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자, 제가 주문한 Z 플립 파이브 민트 색깔이 왔어요. 어제 도착했고요. 오늘 이제 제품 리뷰를 좀 해볼 텐데, 이미 다른 채널에서 사용성 관련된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리셨는데 저는 그거는 조금 뒤에 좀 더 디테일하게 나중에 보고, 오늘은 언박싱을 하고 제품의 좀 세밀한 디자인 있잖아요. 직접 가서 보지 않는 한 좀 디테일하게 보기 어려운 그런 것들을 좀 자세히 보고, 그럼 지금부터 이제 Z 플립 파이브의 언박싱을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민트색을 주문했으니까 일단 뜯어볼게요. 설명서랑 뭐 그런 게 있겠죠. 에, 역시 케이블 있고 뭐 핀 있고 설명서 있고, 뭐 이거는 뭐 딱히 볼 게 없어요. 자, 플립 파이브 빼보면 이렇게 싹 다 감아져 있네요. 여러분, 참고로 플립 파이브의 기본 색상들은 이렇게 다 유광이고요. 삼성전자 공식 홈페이지 색상 있잖아요. 뭐 옐로우 같은 거, 그런 것들은 다 무광이니까 이거 구매할 때 꼭 참고하세요. 자, 여기 보시면 기본 필름이 일단 붙여져 있죠. 빛을 비춰서 보면 가운데 굴곡이 좀 보이죠. 근데 옆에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딱히, 그리고 이거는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색상은 민트색 그냥 무난해요. 뭔가 와 예쁘다 뭐 이런 건 아니고 어, 그냥 무난해요. 근데 조금 의아한 게 어, 보통 제가 S 시리즈나 이런 거 구매할 때는 이런데 이제 필름이 다 붙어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보호할 수 있도록 처음에 구매했을 때는 이 필름이 다 붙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붙어 있네요. 이거 뭐 원래 이런 건가? 그러니까 이 비닐들 있잖아요. 필름이 아니라. 기분이 조금 그래요. 그리고 역시나 틈새가 전혀 없죠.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닫았을 때 틈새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께가 좀 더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스마트폰 한번 켜볼까요? 뭐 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자, 폰이 켜졌고요. 기본 화면은 이제 이렇습니다. 요게 아마 칠월 오일 뭐 요때 이거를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아마 네, 칠월 오일 뭐 이 시간으로 되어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폰을 열면 어, 사실 이게 한 손으로 뭐 이렇게 다 열기는 좀 빡세요. 엄지가 중지만 하지 않는 한 한 손으로 다 열기는 좀 빡시고, 근데 그냥 두 손으로 보통 이용하게 되네요. 이거는 탄력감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닫히는 소리도 음 고정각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각도로 꾸준히 계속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 일단 세팅을 제가 좀 끝내고 디테일한 샷을 좀 보여드릴게요. 대놓고 나와 있죠. 전면 카메라나 뭐 화면을 펜, 손톱 등 딱딱한 날카로운 물건 누르지 마세요. 화면이 긁히거나 찍히는 등 제품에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폴드에 S펜이 탑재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죠. 폴드 자체에 S펜을 넣으려면 이렇게 얇은 펜을 넣어야 되거든요. 뭐 공간적인 부분 때문에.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펜이 굉장히 딱딱하고 뾰족하단 말이에요. 이거를 여기다가 눌러서 쓴다는 것 자체가 어 약간 좀 무리가 있죠, 아무래도. 뭐 이런 안내가 플립이나 폴드 이런 데는 좀 있네요. 방진 제품이 아니다, 모래와 같은 이물질 조심해라. 자, 메인 화면에 부착된 보호 필름을 제거하거나 다른 필름, 스티커 등을 화면에 부착하면 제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안내가 있네요. 그럼 결국은 여기 붙어있는 기본 필름만 쓰라는 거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품의 디테일한 면을 좀 볼 텐데요. 우선 카메라를 보면 뭐 에스 이십삼 시리즈 때도 마찬가지지만 렌즈가 닫히지 않도록 이렇게 렌즈보다 위에 프레임이 조금 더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요. 색상은 막 이렇게 와 예쁘다 뭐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아주 예쁘게 느껴졌는데 실제로 보니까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플립이나 폴드, 이 폴더블 폰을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좀 있을 텐데 이런 사이사이에 모래나 뭐 먼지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걸 걱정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일단 옆에 사이드를 보시면 여기는 이제 막혀 있어요. 이 접히는 부분이 옆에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막혀져 있어서 뭐 이 옆으로 들어갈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요런 틈새, 요런 틈새인데 사실 이거는 그래서 방진을 지원하지 않는 이유예요. 방진을 내가 지원을 해버리면 비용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겠죠. 지금 제품의 디테일한 부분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제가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구매할 때보다 사실 뭔가 조금 더 설레이고 뭐 이런 건 좀 있었거든요. 플립을 오랜만에 써보고 이번에 나오는 플립의 외부 디스플레이가 너무 예쁘게 나온다고 하니 이 예쁜 거를 한번 써보자 뭐 이런 마음이었는데 막상 제품을 지금 받아보니까 와 예쁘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건 저의 개인적인 그냥 생각일 수도 있는데 안 예쁘진 않아요. 예쁘게 생겼어요. 뭐 커버 디스플레이도 예쁘게 생겼고 투터치하면 노출이 되고 또 투터치하면 닫히고 카메라 앱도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노출이 되어 있고요. 알림도 왼쪽에 이제 노출이 돼요. 스마트폰 예뻐요. 예쁜데 진짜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에스 이십삼 울트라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직접 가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절대로 어... 유튜버들이나 블로그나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거 보고 사지 마시고 <laughs> 직접 보고 사세요. 민트가 굉장히 예쁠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되게 밋밋해요. 민트색 물감에 물을 엄청 섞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 있잖아요. 막 내가 핸드폰을 지금 백사십만 원짜리 샀는데 어, 내가 되게 만족하고 써야 되는데 오늘부터 이걸 일단 쓸 건데 어, 이게 만족스러울라나? 아니 이런 우려? 뭐 걱정이 살짝 있어요. 플립파이브의 외부 디스플레이의 활용도 때문에 일단 샀으니까 요거를 활용하는 그런 것들을 제가 많이 이용해보고 여러분들께 뭐 추천드릴 만한 것들이 있으면 추천해드리고 그러는 시간을 조금 많이 가질 테니까 막상 봤는데 본인의 취향이 아닐 수도 있고 본인이 원하는 색상이 아닐 수도 있으니 조금 귀찮더라도 삼성 디지털 플라자나 가까운 핸드폰 대리점 가서 직접 보세요. 어, 저는 언팩을 보고 이 민트 색상을 정한 거였거든요. 옌병 당했어요. <laughs> 아쉽지만 오늘은 뭐 디테일하게 뭐 보여드릴 만한 게 없이 그냥 실물 본 후기를 좀 들려드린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이제 핸드폰을 사용하고 어, 활용도나 뭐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까 말씀드린 외부 디스플레이 관련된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사용을 해보고 빠른 시간 안에 찾아올게요. 저는 지금까지 Super Roader였습니다. 이거 <laughs> 괜히 샀나? 아, 모르겠네.